안녕하세요. 깨비수학입니다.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 보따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이라는 용어는 중국의 구장산술이라는 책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방정의 본래 의미는 수들을 네모 모양으로 늘어놓고 계산하는 것을 뜻한다고 합니다. 중국의 수학자인 이선난이 equation을 번역하기 위해 방정이라는 말을 이용해서 방정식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같음을 의미하는 equation을 어떤 맥락에서 방정식으로 번역했는지 아리송하지만 그냥 그렇구나 하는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방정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등식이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등식이란 둘 이상의 수나 문자식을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관계식을 말하고, 이때 등식의 좌변과 우변이 같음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기호가 등호입니다. 등호가 없다면 아무리 겉모양이 화려한 식이라도 당연히 등식이 될 자격이 없는 겁니다. 등식은 항등식과 방정식으로 구분되는데, 항등식이란 미지수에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말하고, 방정식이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말합니다. X 플러스 3x는 4x라는 등식을 예로 들어 항등식을 이해해 보도록 하죠. 좌변과 우변의 미지수 x자리에 1을 대입하면 좌변과 우변 모두 동일하게 그 값은 4가 됩니다. 즉, 주어진 등식에 x는 1을 대입한 결과는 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x에 2를 대입해 볼까요? 좌변을 계산한 값은 8이고 우변 역시 8이 되어 등호가 성립하므로 참이 됩니다. X에 3과 4를 대입해도 마찬가지로 좌변과 우변의 값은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x에 무수히 많은 수들을 대입해보고 그 결과를 일일이 따져봐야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지 확신하게 될까요?
다행히도 그럴 일은 없는데요. 주어진 식을 관찰해 보면 좌변과 우변은 겉모양만 다를 뿐이지 실제로는 같은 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미지수 x자리에 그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등호가 성립하므로 x 플러스 3x equal 4x는 항등식인 겁니다. 이번에는 방정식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죠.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확실하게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4x 플러스 5는 21의 미지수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좌변의 값은 9가 되고 그것은 우변의 값인 21과 같지 않으므로 등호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거짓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x의 차례대로 2와 3을 대입해도 좌변의 값은 우변의 값과 다른 결과로 나타나므로 역시 거짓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x에 4를 대입했을 경우 좌변을 계산한 값은 21이므로 우변의 값과 일치합니다. 즉, 등호가 성립하므로 이때는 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미지수 x에 대입한 값에 따라 참이거나 거짓임을 판별할 수 있는 등식을 방정식이라 부릅니다. 이때 주어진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값, 이 경우는 x는 4가 되겠죠. 이 값을 무언가를 풀어낸다는 뜻을 지닌 해자를 사용하여 방정식 4x 플러스 5 equal 21의 해라고 부르기도 하고 뿌리를 뜻하는 근자를 사용하여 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값이므로 만족해 라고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족해! 방정식의 목적은 주어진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찾는 것인데요. 잠긴 자물쇠를 열기 위해서 열쇠를 사용해야 하듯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등식의 성질을 반드시 이해하고 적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등식의 성질은 방정식을 푸는 열쇠와 같습니다. 등식의 성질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방정식의 풀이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